자, 이거 안개 바다 기행 4주차 4주차랜다. 그 4일차. 근데 여기 왜 이래? 왜 이소란이 났어 이거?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붉은 빛이 됐어 갑자기? 로알드씨. 얘는 여기 분위기에 신경을 안 쓰나 보네. 일단 들어갑시다. 렛츠고. 앞이 붉은 안개다. 이거 황사 아니야? 카마야? 카마씨. 상황이 좋지 않은데? 이번에 츠루미가 멸망하라는 거야? 응. 스미다의 부탁이야? 와, 카마의 의지야. <laughs> 지금 소설에 있는 내용 그대로 복붙해서 말하고 있는데? 요점만 말해주시겠어요? 그 환영이랑 비슷해. 번개가 치지 않는 곳이 몇 군데 있잖아. 아마도 그러겠지? 맞아, 현실은 라이트 노벨이 아닌걸. 믿기는 해. 일단 제장부터 가봐. 저기에 NPC들이 있나? 아우호!
조심해. 이런 날씨.
오호! 신묘한 상자들은 몇 개씩 리필되나 보네요. 우호! 그려, 그려, 그려. 와!
하!
발음이 이상하다고?
차!
큰 바위라는 뜻이야? 어. 응, 류! 카마씨도 불러줘. 아. <laughs> 깃털의 힘을 한번 써보자.
오.
헤이. 기억했어.
뭐지?
닷.
응? 깃털이다. 이거랑 같은 거 아니야? 조심해. 감정이 솟구쳤다. 앵카모이 같은 것들 둥지가 투명한 우리 듣기 좋은 노래. 이거 뇌조에 관한 기억 아닐까? 왜 그래? 카마도 굳었는데? 저기로 날아갔어. 뇌조의 기억에 들어갔다 왔어. 지금 뭐 확인할 방도가 없어. 뇌조일지도 몰라. 사정을 이야기하자면 굉장히 길어. 뭐, 파이로 영혼을 부를 수 있다는 설이 있다고? 으흠. 부탁하지 않았으니까. 시간이 별로 없잖아. 얼른 가자. 츠루미 진짜 오랜만이죠. 그니까 이불 갇혔을 때 널 찾았더라면. 오! <laughs> 카마는 아주 큰 바위가 맞아. 와, 천둥 엄청 친다. 붉은 천둥이야. 뇌조의 깃털에 반응하여라. 이건 마물이 아니지 않을까? 이거는 마물이라기보다는 기계의 무언가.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어? 응?
고대 병기.
커져라.
전과 같은 깃털이야. 또 만져봐. 감정이 생겨났다. 오래전 하늘에 이상한 것들이 떨어졌다. 그중 하나가 이 사람을 내려앉았고 당신은 하늘의 맑고 깨끗한 모습을 되찾았다. 안개가 끼기 시작했다. 그 짙은 별다른 감흥이 없다. 류! <laughs> 마물들은 우리가 쫓아냈어. <laughs> 왔어. 페이몬 계속 부르고 있었던 거야? 너무 귀엽다. 이번에도 날아갔네? 류도 여기 없어. 저 중앙의 섬인 것 같아. 칸나산 뇌조가 서식하고 있는 곳. 텅 빈 동굴.
내가 본 기억이랑 뭔가 달라. 내조가 안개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여기에도 그 못이 떨어진 것 같은데 그거 이름이 full name이 뭐였더라? 저기 설산에도 박혀있는 저 못, 저 못, 한천의 못이다. 한천의 못. 그 못이 여기에 떨어진 것 같아 한번. 상자니까 생각났는데. 그니까. 그렇구나. 아오타키 들판으로 가자. 그니까 이번엔 꼭 찾아야 될 텐데 말이야. 스미다가 가르쳐줬네. 번개 어메이징. 청력과 후각이 좋은 편이라고? 아니다, 신호도 있잖아.
똑바로 서야 할걸?
이런 질문은 대답 안 해도 돼. 왜 대답을 하는 거야? 날라가겠다 얘들아. 마지막 곳이야. 류! 마무리야, 조심해. 류가 무사하면 됐다. 저번보다 훨씬 심해? 카마씨 데리고 왔다. 내가 왔어. 일러주셔서. 삶을 충실하게 보내서 널 도와줄 수 없어서 계속 아쉬워했어. 나는 그의 후손이야. 아마 좀 더 먼 후손일 거야. 긴 시간이 흘렀거든. <laughs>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게 이상한 거야. 도와주고 싶어서 왔어. 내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확실한 건 아닌데. 그치. 깃털 사용! 흥미로운 곡조구나. 미약한 인간의 천둥번개와 폭우가 두렵지 않은가? 그니까 류랑 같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푸른 용의, 북쪽의 푸른 용의 아득한 노래를 들은 적이 있고. 드발린? 이름? 그녀가 나에게 이름을 지어줬는데 잊었는지 오래야. 칸나 카파치. 이쁜 이름 지어줬네. 뇌정의 독수리. 안개에 가려져 산이 안 보이는데? 카파치는 다 기억하고 있어. 그것 때문이 아니라니까? 전에 나한테 말한 3의 법칙이 있잖아. 길조는 3번 일어나야지 행운이 온다는 거. 우린 이미 어려움 3번을 겪었잖아. 가자. 편하게 부르면 안 되겠니?
네?
맞아. 우리는 모두 저 아이의 친구야. 그니까. 여긴 성역이야. 조사. 마물? 카마 류 데리고 도망쳐. 이미 도망가고 있어요.
전부 다 보인.
잘했어.
즉시 성급! 애군 타파!
외음의 권연이 여기는 왜 왔... 아, 아니 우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기요. 어휴, 힘들어. 힘들군. 분명 싸운 건 난데? 대헷. 아마쿠모 산마루에서 싸운 적이 있잖아. 깃털. 헤이라에선 조사한 적이 있거든. 이거 봐라. 응. 특이한 깃털 얻었거든. 응. 복선으로 쓸 수 있겠다. 정말 재밌네요. 우선 확인해보자.
응? 내 추측보다 더 극단적이네. 마지막 깃털이다. 카파치가 잊은 줄 알았다고? 이 친구라고 했었잖아. 맞아. 어떻게 말하려고? 입대기가 어려운데? 소멸당했는데? 세이라의 성으로 집을 옮겼어. 내주가 좀 바빠갖고. 소유물처럼 생긴 번개구름 있잖아. 같이 모험하자고 했던 거는 같이 세이라의 섬으로 가보는 거 어때? 약속했잖아. 일단 얘기해보자. 응? 알았어. 하마. 너 내존 죽었어라고 말하려고 했지. 아, 페이몬 너무하네? <laughs> 츠루미가 그의 존재를 유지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뇌주의 깃털 한번 사용해볼까? 페이몬은 정말 똑똑해. 아직 벼락 좀 많이 치고 있는데? 오. 류, 출발할 준비 됐어? 내조 깃털 한번 만져볼까? 세이라의 섬으로. 이게 마지막인가? 4일차가 끝이었어? 난 일주일 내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모든 게 다 보라색이야. <laughs> 번개신의 나라라서 그래. 아마쿠모 산마라고 해서 뇌조의 영지야. 응? 맞아.
노래 너무 좋다, 이거. 분명 들었을 거야. 응. 그래, 돌아가자. 좀 잠잠해졌는데? 돌아왔다. 집에. 마지막 깃털 하나 두자. 긴 시간이 흐른 것 같아? 아파치도 돌아왔고 류도 돌아왔어. 따지고 보면 저게 마지막 신목이었겠네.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오, 멀끔해졌구만. 이었던 애다. 류. 그니까. 다른 곳도 가볼래? 맞아. 맞아. 방금 죽나 봐. <gasps> 응. 괜찮아. 페이몬. 응, 알겠어. 잘 있어, 류. 우린 반드시 만나게 될 거야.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카마시 어디 갔어? 츠루미. 찰칵. 스미다씨. 언제 돌아왔어? 스미다님. 오랜만이야. 캐릭터 컨셉이 뭐예요? 다른 사람 기분은 생각해야 되지 않아? 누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헤이몬이랑 맛있는 거 먹자고 했잖아. 뭐야, 대상 탔어? 얘들아. 한미꼬치 하나랑 꽤 맛있게 많이 먹었어. 맞아. 얘는 약속 어기진 않아. 착한 아이니까. 맞아. 왜? 여행? <clears throat> 둘 다 대단한데? 표정이. 응? 에휴. 와, 카마시 변했다. 둘 다 조심해. 모험이 순조롭길 바랄게, 둘 다. 응? 그래, 안녕. 4일차로 이게 종료라면 종료가 된 것 같네요? 일주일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드디어 안개 바다 기행 츠루미 섬을 다 밀었습니다. 레전드.